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 일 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특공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원주시 원동 이백칠십사 다시 사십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사 층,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열일곱 개 동 천오백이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천이백칠십삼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특별 공급이 육백 세대, 일반 공급이 육백칠십삼 세대로 배정이 돼 있었는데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영팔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영오, 신혼부부가 영 점 영사, 생애 최초가 영 점 이공, 노후부양은 영이 나왔습니다. 기관 추천도 영 점 영이가 나와서 육백 세대 물량 소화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일반 공급 일 순위가 천이백이십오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오구 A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격 삼억 팔천백만 원, 확장비 천삼백육십만 원, 총 분양가 삼억 구천사백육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칠사 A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은 사억 사천삼백, 확장비 천오백팔만 원, 총 합계금액이 사억 오천팔백팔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사 A타입 같은 경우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에 사억 구천백만 원, 확장비 천오백팔십, 총 분양가 오억 육백팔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사 B타입 같은 경우는 사억 구천사백이십팔만 원, 백팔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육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육억 팔천백만 원, 확장비 천팔백십육, 총 분양가 육억 구천구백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. 이, 지금 말씀드린 것은 일 단지가 되겠습니다. 이 단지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이 단지 같은 경우 오구 C타입 십 층에서 십이 층이 삼억 육천칠백, 확장비 천삼백육십, 총 분양가 삼억 팔천육십만 원. 오구 D타입 십에서 십삼 층은 삼억 팔천육십만 원에 똑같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칠사 C타입 이십에서 이십오 층은 분양가격이 사억 삼천오백, 확장비 천오백팔만 원, 총 합계금액이 사억 오천팔만 원이 되겠습니다. 팔사 C타입 이십에서 이십오 층은 사억 구천사백팔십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. 총 분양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옵션 선택하시면 총 분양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. 일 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
먼저 오구 A타입을 보면 공급이 백사십삼 세대가 공급되는데 이십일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일오가 나왔습니다. 오구 C타입은 두 건 접수되어 영 점 영팔, 오구 D타입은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영구, 칠십사 A타입은 스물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일육, 칠십사 C타입은 다섯 건 접수되어 영 점 영오, 팔십사 A타입은 육십팔 건 접수되어 영 점 일칠, 팔십사 B타입은 열다섯 건 접수되어 영 점 영육, 팔십사 C타입은 다섯 건 접수되어 영 점 영육, 백팔 타입은 일곱 건 접수되어 영 점 영구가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천이백이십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백십오 건, 기타 지역이 삼십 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영 점 일이 대 일의 경쟁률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. 전 타입이 미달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천이백이십오 세대 중에 오늘 백사십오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청약 결과를 보면 모두 청약 접수 중으로서 내일 전 타입에 걸쳐서 이 순위 청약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